산호초는 얕은 곳의 양방향 난류, 파도에 의한 흐름에서부터 더 깊은 바다의 보다 안정적인 단방향 흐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물운동 유형의 영향을 받는 다양한 서식지로 구성됩니다. 작은 규모의 암초 지형은 물의 흐름에 더욱 영향을 미치고 국지적으로 물의 유속을 변경하는 소용돌이와 기타 난류를 생성합니다. 최적이 아닌 유속에 노출된 경우에도 산호가 동물성 플랑크톤을 먹을 수 있도록 하는 유사한 과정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에 따라 소용돌이와 난류에 들어가는 먹이는 폴립 촉수 근처에 더 오래 머물 수 있고 더 쉽게 포획될 수 있습니다. 초당 이십 센티미터 이하의 유속을 고려할 때 물 흐름이 종별 영향에 중요하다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단방향 물 흐름 속도가 높을수록 일부 종에서는 먹이 포획 능력이 향상되었지만 다른 종에서는 먹이 포획 속도가 감소했습니다. 예를 들어 디플로리아 라비린티포미스와 콜포필리아 나탄스는 유속이 초당 제로보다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로 증가했을 때 알테미아를 포획하는데 두 배에서 열 배 더 효과적이었던 반면, 파비아 프라검은 초당 십구 센티미터에 비하여 물 흐름 없이 먹이를 포획하는데 거의 사십 배 더 효과적이었습니다. 또한 각 종의 최적 유속에서 최대 먹이 포획 속도의 큰 차이를 기록했으며 디플로리아 라비린티포미스, 오비셀라 파바올라타 및 콜포필리아 나탄스가 육에서 구 분마다 한 마리의 알테미아를 포획하는 것과 비교하여 파비아 프라검은 이 분마다 한 마리의 알테미아를 포획했습니다.